두클립! 전 세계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두클립의 애지계 인사박스입니다. 이월 십오일 드디어 개봉한 마블의 Phase five 첫 번째 작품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보시기 전에 간단한 가이드 리뷰 겸 노스포일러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식 시놉시스에 유튜브 첨가한 버전으로다가 알아보도록 하지요.
Like a satellite for deep space, but Turn it a signal down to the quantum realm.
슈퍼히어로 앤트맨 스캇 랭과 와스프 호프 반다인, 호프의 부모 제닛과 행크, 그리고 스캇의 딸 캐시 랭은 모종의 사건으로 미지의 양자영역 세계 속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The one thing you won't.
그곳에서 새로운 존재들과 무한한 우주를 다스리는 정복자 캉을 만나며 그 누구도 예상 못한 모든 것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험을 시작하게 되는데,
You're an interesting man, Scott Lang. Avenger. You're an Avenger. Have I killed you before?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마블 블록버스터 무한한 우주의 정복자가 지금 깨어난다.
I'm coming for you! If you want to stop what's coming, better hurry, Ant-Man.
영화
Dad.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입니다. 네, 정말이지 그렇습니다. 드디어 Phase five, 본격적인 서사를 쌓기 시작할 멀티버스 사가의 두 번째 페이지를 여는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우선 영화 가이드 용도로서 말씀드리면 이번 영화 챙겨보고 가셔야 할 작품들이 명확합니다. 뭐 당장 이미 프랜차이즈 자체가 십오 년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전작을 안 보면 어렵다라는 건 당연하게 감수하고 들어가야 할 부분이겠지만 이번 작품은 그 비중이 조금 더 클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로키인데요. 이번 작품에서 등장하게 되는 빌런의 대략적인 배경 중 꽤나 중요한 포인트의 대부분을 이 로키에서 묘사하기 때문에 등장인물들의 여러 대사들을 그게 뭔데 씹덕아! 하면서 보지 않기 위해서 미리 숙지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번 영화는 거진 로키 시즌 일 점 오였어요. 사실 극장과 디즈니 플러스, 소위 플랫폼을 옮겨가며 작품을 접해야 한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는 앞으로 디즈니가 풀어야 할 숙제이자 극장 개봉 시즌엔 치명적일 수 있는 부분일 텐데, 뭐 당장 미래에는 정주행하기 훨씬 편안한 환경이기도 하니 이건 이에 대한 오티티 서비스와 극장 스크린 사이의 시스템이 더 발전해야만 해결될 부분이겠네요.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를 절대 포기하지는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여하튼 이번 작품에서도 전작들과 마찬가지 양자 영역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You guys just put the word quantum in front of everything?
이에 대한 설명은 앤트맨과 와스프에서 이미 했었기 때문에 혹시나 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전작 또한 숙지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당연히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인 앤트맨 일 편도 안 보셨다면 꼭 보셔라. 요거 제가 따로 총정리 영상으로다가 금방 만들어 올릴 테니까 대기하시고, 물론 제가 이미 두 작품을 모두 본 상태에서 영화를 접했기 때문에 겹치는 지점이 있어 이렇게 느끼는 것일 수도 있고 때문에 필수적인 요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뭐 대충 뭐 이런 경우에는 되도록 보고 가는 게 늘상 좋았다.
저런.
일단 노스포일러 리뷰니까 스토리 외적인 부분만 이야기해볼게요. 이 영화는 우선 눈이 즐거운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고편에서도 등장했던 이런 연출로 때리는 시퀀스와 양자 영역 내 또 다른 차원에서 벌어지는 마치 약간 아바타 일 편 플러스 스타워즈를 보는 듯한 배경들이 그러하지요. 다만 배경이 완전히 바뀐 덕분에 여태 시리즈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액션들이 등장하고는 있으나 전작에서 보여주었던 말 그대로 작지만 큰 스케일의 전투, 이를테면 식칼을 피하는 와스프라든지 장난감들 사이에서 전투를 벌이는 앤트맨이라든지 이런 전통적으로 등장했던 시퀀스는 거의 없어요. 때문에 전작의 이런 포인트를 사랑했던 관객이라면 조금 아쉬우실 수 있습니다. 작품의 결 자체가 앤트맨과 와스프 시리즈보다는 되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가까워요. 이는 어쩌면 또 다른 장점이 될 수도 있겠지요.
Oh, yeah.
더불어 스포일러 방지로 지금은 명확하게 이야기해드릴 수 없지만 현재 마블이 잡고 있는 또 다른 타노스급 최종 빌런 캉의 노선이 생각보다 더 관객이 짐작하는 노선과 다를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반대로 어쩌면 원작 코믹스 팬분들은 오히려 좋아하실 수도 있습니다. 쿠키 영상은 총 두 개, 두 영상 모두 꽤나 의미 있는 영상이니 꼭 챙겨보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뒤는 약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총평 시간입니다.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구간을 넘어가 주세요. 삼, 이, 일!
앞서 말씀드린 전작과의 연계성과는 별개로 오히려 라이트한 관객들에게는 충분히 먹힐 수 있는 영화입니다. 어쨌든 눈은 즐겁고 entertaining한 요소들도 분명히 챙겼고 앤트맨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본래도 가볍고 통통 튀는 캐릭터이다 보니 유머로 환기되는 구간들도 많아요. 다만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 영화의 포지션. 최근 국내에서 예전만큼의 성적표를 받지는 못했던 마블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이쯤에서 정말 강력한 한방이 필요했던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장 한사가 메인 빌런의 스크린 첫 등장이라는 타이틀을 지닌 영화였던 만큼 그 기대치가 높을 수밖에 없는 영화였어요. 배우들의 연기라든지 연출적인 장치들은 분명 뛰어났습니다만 이런 요소를 화약이라고 한다면 이게 크게 터지지는 않았어요. 어쩌면 빌런의 스크린 첫 데뷔인 만큼 이 또한 의도한 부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국내 분위기상으로는 지금은 잽을 날릴 타이밍이 아니라 어퍼컷이 나왔어야 했다고 생각해요. 좋게 말하면 무난하게 나온 평작인데 난세인지라 영웅이 등장해야 합니다. 결국 Phase 파이브, 멀티버스 사가의 Phase 투 첫 번째 작품에 해당되는데 인피니티 사가의 Phase 투 첫 번째 작품이 아이언맨 쓰리였거든요. Phase 원 끝엔 어벤져스 일 편도 있었고요. 물론 바로 뒤에 토르 다크월드가 등장하긴 했지만 뭐 어쨌든 당장 다음에 나올 영화가 가오갤 삼 편이고 바로 오월달에 개봉하니 거기서 무언가 벌어질지 모르는 일이지만 이제 재료 손질이 아니라 요리를 시작해야 할 시점에 슬슬 폭탄 목걸이 신경 쓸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긴 했어도 뭔가 크리티컬한 단점을 지적하라면 마찬가지로 꼽기 힘든 작품이기도 했고 이후 이어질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멀티버스 사가 비긴즈격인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주얼에 힘을 준 시퀀스들이 많으며 더욱이 스케일을 소재로 가져오는 연출들도 많기 때문에 같은 맥락으로 기왕 보실 거면 극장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기는 하겠다.
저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랐지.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또 전작을 보고 가야 하는 영화이기도 해서 요 영상 작업과 동시에 관련 작품을 총정리해갖고 앤트맨 pinpoint로다가 짚는 영상도 만들고 있으니까요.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과의 파티 라인아웃 시작의 연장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엔딩 세상을 네모나게 오려서 담아 이건 시시콜로 출고는 시네마 액션 고양이는 잠시 옆으로 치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혹시 보셨어도 업로드하면 한 번씩 복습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자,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컷. 누군가는 살기 위한 꿈을 꿔. 모든 큐 사인이 들리면 시작하는 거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우리의 섬은 커다란 영화관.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각적인 감성과 남다른 스크립트 화면의 각 완벽한 조명과 타이밍 그대와 함께라면 언제나 매직 아워. 각박한 일상 속에 각자의 감상을 녹여서 보여. 로맨스 주인공처럼 이어지는 기대감 나대지만 내 심장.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과의 파티. Light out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엔지가 나면 어때? 다시 찍어요. 태엽은 많아. 요즘은 디지털. 전부 극복한 완벽함은 이제 식상해. 내 인생 내가 주연 메가폰도 양보 못. 참 여러 일이 많아. 영화보다도 말이야. 쉴 틈이 없어. clapperboard 돌고 도는 필름 너무 클리셰 같지만은 우린.